테슬라 한번 보겠습니다. 테슬라 주가가 많이 올라서 많이 오르진 않았다. 그쵸? 좀 올라서 옆으로 눕고 있어요. 근데 주가가 지금 저점을 계속 높여가는 상황입니다. 그 저점이 높아졌어요. 그러니까 이게 상승의 추세는 있지만 전고점 돌파에는 큰 시간을 걸, 걸릴 거예요. 그러니까 삼백육십 달러를 돌파하는 게 트리거가 돼야 되는데 저는 그게 버전 에프에스디 십사일 것으로 봅니다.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거를 어, 발견하는 순간 바로 어, 이번에 좀 어, 매수하는 거를 조금 늘리세요라고 말을 할 겁니다. 단돈 천 원이라도. 그쵸? 이게 어, 천 원에 만 퍼센트 오르면은 얼마나 큰 돈인지 모르시죠? 만 원에 만 퍼센트면 얼마나 큰 돈인지 모르시죠? 백만 원에 만 퍼센트면 얼마나 큰 돈인지 모르시죠? 그러니까 이 작은 돈도 소중히 여겨서 조금씩 할 수 있다는 거를 느껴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가 지금 백오십 불 대, 백오십오 불 대.